아우, 어르신들 너무나 노래 잘 부르셨는데요. 어디 어떤 팀인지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저희들은 구리사회복지관에서 공부하는 은빛 하모니카 동아리입니다.
아, 그러면 연세들이 되게 많으시겠네요.
네, 제일 최하가 74세고요. 제일 연장자는 98세까지 계셔요.
어우, 그러시군요. 예. 자, 하모니카가 악기인데 배우기 되게 어려울 텐데 하모니카가 어디에 좋은지 간단하게 말씀해 주세요.
예, 하모니카를 배우니까 우선 저 같은 경우는 호흡기가 굉장히 약했었거든요. 그래서 숨쉬기가 힘들었었는데 하모니카를 배우니까 그런 것이 좋고, 또 음률 따라서 노래를 하니까 즐거워서 좋고, 또 여러 가지 봉사를 하다 보니까 또 행복해서 좋고, 그죠? 건강에 최고입니다, 하모니카는.
아유, 고맙습니다. 일석사조네요. 여러분들 고맙습니다.